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선발대 쿠영입니다. 유튜브에 노출이 안되는 이 영상을 빠르게 먼저 보신다는 거는 히트2 제 구독자분들일 거고요. 이 영상은 쿠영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고 저를 후원 등록해주신 분들에게 미션2 쿠폰을 드리기 위한 영상입니다. 예전에 올린 미션 1 쿠폰에 관한 영상은 미션 1 쿠폰은 한정 수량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영상을 통해 바로 쿠폰 번호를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미션 2 쿠폰은 한정 수량이 1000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저를 구독하고 후원해주신 분들에게 먼저 드리려면 쿠폰 번호를 공개하지 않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쿠폰 번호를 공개를 해버리면 여기저기 금세 퍼져서 한정 수량 1000개가 소진되어 실제로 구독하고 후원해주신 분들이 쿠폰을 못 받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계정당 1개 등록 가능하고요. 그래서 미션2 쿠폰 지급 방법은 제가 직접 하나하나 쿠폰을 등록하는 방식으로 하려고 합니다. 1대1 오픈톡에 들어오셔서 회원번호와 후원 아이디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서버와 캐릭터 명도 같이 적으셔서 보내주셔야 됩니다. 후원 닉네임 대신 다른 방법은 후원 등록 인증스샷을 1대1 오픈톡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인게임 내 상점에 들어가서 크리에이터 후원을 누르시면 이 부분 스샷을 하면 되고요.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쿠영 후원 등록 링크 누르시면 크리에이터 후원 등록으로 가는데 거기서 이 스샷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1대1 오픈톡 말고 다른 방법은 응답지를 적으셔서 보내주시는 방법입니다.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미션2 쿠폰 신청하러 가기 링크를 누르시면 현재 보고 있는 페이지로 이동하는데 한번 쭉 읽어보시고 여기 맨 아래에 이 세 가지 후원 닉네임, 회원번호, 서버와 캐릭터명을 적으셔서 맨 아래 여기 제출 누르시면 됩니다. 두 가지 방법 중에 편한 걸로 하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직접 히트2 공홈 쿠폰 등록 페이지에서 먼저 적어주신 순서대로 쿠폰 등록하겠습니다. 1대1 오픈톡 링크는 고정 댓글 보시면 되고 톡방 쿠영 검색하셔도 됩니다. 회원번호 확인하는 방법은 인게임 내에서 전체 메뉴, 설정, 계정에 회원번호 보시면 됩니다. 대소문자 구분 안하고 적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캐릭터명과 서버명도 같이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리고 본인의 후원 아이디를 확인하는 방법은 히트2 공홈에 들어오시면 오른쪽 상단 로그아웃 옆에 이렇게 아이디가 보입니다. 저의 아이디는 쿠영 게임 채널이죠. 이걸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같이 한글로 되어 있는 분들도 있고요.
GG로 시작해서 영어와 숫자가 합쳐져 있는 분들도 있어요. 여기 끝에가 잘 안 보이니까 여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전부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걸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확인도 안하고 아무나 다 받아가면 정작 구독하고 후원해주신 분들이 쿠폰을 못 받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너른 양해 부탁드립니다. 후원 등록해주신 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미션 3에서 5 쿠폰도 받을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